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7장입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부터 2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부터 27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연초에 우리 말씀 암송 카드를 구입해서 또 이렇게 암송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26주 동안 우리 주보에 매주 한 절씩 같이 실어드린 말씀을 보고 암송 아마 많이 하셨을 겁니다. 여러분, 뭔가 외우는 게 쉽지 않죠? 뒤돌으면 까먹고 뒤돌으면 까먹고. 그런데 시도조차 안 하고 포기하는 것보다는 틀리더라도 계속해서 말씀을 암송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청년부에서는 지난주에 암송 대회를 했는데 공동 1등이 두 사람이 청년이 나와서 한 글자도 안 틀리고 다 맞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목사님 젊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내가 나이가 몇인 줄 아시냐고 <laughs> 그런 분들도 아마 계실 겁니다. 여러분, 작년에 영화 미나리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는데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 미국에 이민 간 한국 이민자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그 미나리에서 배우 윤여정 씨가 여우 조연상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받았습니다. 자기가 인생이 70이 넘어서 이렇게 미국에 와서 상을 받게 될 줄은 정말 몰랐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인터뷰에서 70이 훨씬 넘은 나이에 어떻게 그 많은 대사들을 다 외울 수가 있었냐고 물었습니다. 뭐가 특별한 비결이 있냐고 물었어요. 근데 그 윤여정 씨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비결이 뭐가 있냐요. <laughs> 그냥 외울 때까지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 외워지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그 인터뷰를 보면서 야, 배우라는 게 참 힘들겠다. 이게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화려해 보이고 스타 같고 그럴지 몰라도 외워질 때까지 그 대사들을, 얼마나 그 긴 대사를 한 글자도 안 틀리고 다 외워야 돼요. 게다가 그 외운 대사에다가 감정을 실어서 그 자기가 연기하고 있는 그 캐릭터에 정말 혼신을 쏟아서 연기까지 해야 될래니 이게 얼마나 힘든가. 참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외우는 것은 기본이고 감정까지 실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 말씀을 암송하는 것이 쉽지 않았겠지만 또 외워질 때까지 읽고 또 읽다 보니 암송이 됐던 아마 그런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암송하느라고 수고하신 여러분을 우리 축복하고 우리 서로가 박수로 격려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암송하시면서 느끼셨을 거예요. 말씀을 처음에는 막 외우려고 막 기계적으로 읽었는데 암송하다 보니 그 말씀을 묵상하게 되고 말씀을 묵상하게 되다 보니 그 말씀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아마 경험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읽다 보면 그 안에서 말씀의 진리를 깨달아요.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또 읽고 암송하는 이런 전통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보면은 그 서당에서 한자 천자문을 배울 때 어떻게 얘기하죠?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를왕, <laughs> 이렇게 말로 이렇게 따라하고 암송하고 그렇게 외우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외우다 보면은 논어도 배우고 사서삼경도 배우고 그 읽고 암송하다 보면은 그 가운데 어느새 진리가 깨달아지고 터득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암송을 할 때 처음에는 힘들고 또 때로는 어렵겠지만 말씀을 암송하다 보면은 그 말씀 안에 있는 주님의 뜻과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발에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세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말씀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말씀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이에요. 말씀에 관심 없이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면서도 그런 성도들이 있어요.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말씀을 아는 사람이에요. 여러분은 이제 이 수준에 올라왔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한 가지 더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말씀을 실천하고 행하는 수준. 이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을 실천하고 따르는 그 수준에 이르는 우리 모든 신갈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태복음 7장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와 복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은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아서 비가 오고 창수가 나고 홍수가 날 때에 그 집이 다 쓸려 내려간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번에 비가 얼마나 많이 왔습니까? 그렇게 비가 안 와가지고 댐의 수위가 낮아지고 계곡의 물이 다 말랐는데 일주일 비 오니까 그 모든 인간의 노력이 무의미한 것처럼 가득 물이 또 샘솟고 채워지는 그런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데, 또 여러분, 비가 와도 적당히 와야지 너무 많이 오면은 어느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침수 피해를 입고 어려움을 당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홍수가 나고 창수가 이를 때에 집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반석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건물을 짓는데 포크레인이 와서 막 땅을 팝니다. 근데 땅을 파는데 이게 흙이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지 금방 팔 텐데 파다 보면 뭐가 턱 턱 바닥에 걸려요. 뭐예요? 바위가 있고 암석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두두두두두 뚫어야 돼요. 그거를 한참을 뚫고 그 돌을 다 끄집어내고 부시고 그렇게 집을 지어야 되는데, 여러분이 단단한 암석 위에 집을 짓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렵죠. 단단한 반석을 뚫어서 거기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니 이 기초공사하는 것부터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근데 그런 암석 위에 단단한 지반 위에 집을 짓는다면 처음에는 어렵고 힘들지만 일단 집을 지어놓으면 걱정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의 뿌리가, 말씀의 뿌리가 내려지기까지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말씀을 암송하기 위해서 여러분, 우선은 암송해야지라는 마음 먹는 것조차 힘들어요. 그리고 시도하는 것도 힘들고 또 한두 절 암송하고 한 10개 암송하고 그러다 보면은 또 뒤돌아보면은 처음 거 까먹고 이게 마음이 힘들고 스트레스도 받을 겁니다. 마치 암석 위에 기초공사를, 건물을 짓기 위해 기초공사를 힘들게 하는 것처럼 힘든 작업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여러분 한번 기초공사가 되고 우리의 삶이 말씀의 뿌리가 내려진다면 그 이후에는 아주 건물을 쉽게 올릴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세워진 건물은 아주 견고하고 튼튼하게 세워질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말씀을 지키려고 한다면 인내가 필요하고 또 결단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데 내 욕심 때문에 실패하고 또 실패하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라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원수를 사랑하기는커녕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도 사랑하기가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이죠. 그러나 여러분, 말씀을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고 말씀을 행하고 실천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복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21절의 말씀을 같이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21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지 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구원받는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머리로 알기만 하는 사람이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시대에 머리로는 아주 잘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실천하지 않는, 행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였냐면 예수님을 방해하고 예수님을 괴롭혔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이었어요. 이들은 율법에 대해서 너무나 해박하고 박식한, 잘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말씀대로 살지는 못했던 사람들이었어요. 말씀을 아는 것이 오히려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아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여 주여라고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주님의 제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아는 사람이 되셨지요. 이제 여러분 말씀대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말씀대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의 뿌리를, 여러분의 인생의 건물을, 집을 반석 위에 세우시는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주일 저녁에 우리 암송대회로 함께 모여 주님 찬양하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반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매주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을 힘입어 의지하며 살았는데, 주님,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이 말씀이 이제 우리가 말씀에 대해서 잘 알았사오니 말씀대로 행하고 실천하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제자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